지금 국민의힘은 불의에 맞서 싸울 용기도 지혜도 없습니다. 저마다 혁신을 외치지만 정작 우리 당을 혁신이 아닌 실신의 상태로 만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국민을 위해 고민하며 힘껏 뛸 수 있는 활력과 정의가 넘치는 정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언제부터인가 국민의힘은 좌클릭을 넘어 극심한 좌경화의 늪에 빠졌습니다. 민주당의 선전선동에 놀아나는 나약한 정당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손으로 뽑은 대통령을 두 번이나 우리 손으로 끌어내렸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민주당이 아닌 우리 손에 의해 이루어졌다는 것을 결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무능한 정당, 가치 없는 정당, 국민의힘이 만든 결과입니다. 기형적인 당내 문화로 보수의 빛나는 가치가 사라져 갑니다. 김민수는 실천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강한 정당을 원하십니까? 국민에게 신뢰받는 정당을 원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원하십니까? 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에도 우리의 대한민국이 자유 대한민국이를 원하십니까? 국민의힘이 완벽한 변화를 원하신다면 보수 정당의 선수 교체가 필요합니다. 선택은 김민수입니다. 김민수가 당원 여러분과 함께 걷겠습니다. 감사합니다.